아이스크림 먹고 육천오백만 원 받은 사건. 호주 어느 호텔에서 고객에게 제공한 아이스크림이 문제가 됐다. 여기 호텔에서는 한 부부에게 초코 아이스크림을 서비스로 제공했다. 아이스크림을 먹었을 때 이상함을 느꼈던 부부는 호텔 측에 컴플레인을 걸었고 호텔 측은 아, 젤라또예요 라고 해명했다. 호텔 측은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해당 아이스크림을 디엔에이 검... 어? 아이스크림에 왜 디엔에이 검사를 맡겨요? 이후 호텔 측 제공했던 초코 아이스크림은 <laughs> 냉동실에 보관해뒀는데 왜 똥을 널려놓은 거죠? 야, 그것도 초코 아이스크림 보관하는 냉장고에 넣었다는 거잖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서독에 있는 아데나워 동상. <laughs> 아, 씨발. 존나 못 만들었잖아. <laughs> 서울과 지방의 문화생활 차이. 일 호선 전단지 알바. 전단지 붙이는 할머니가 생뚱맞게 어떤 여자 뒤통수에 전단지 붙임. 그리고 도망감. 일 호선 커플. 일 호선 엠디 알바. 일 호선 터미네이터. <laughs> Where is John Connor? 일 호선 다크나이트. 도적이 되려는 자는 나에게. 이 모든 것을 단돈 천이백오십 원에 관람할 수 있다고 함. 이 사진에 나온 여자를 찾습니다. 저 뒤에 당나귀와 싸우고 있는 여자에게 무슨 사연이 있는지 물어보게요. 아, 씨발, 이제 맞. 물의 호흡 제사 형! <laughs> 당장 무한성의 위치를 말해. 무협물에서 고유명사도 한국식 발음으로 부르는 이유. 샤오샤오 소적 피하시오! 하지만 난공 샤오샤오는 아직 채 고개도 돌리지 못한 상태였다. 렌싱칭은 생각하기도 전에 몸을 날려 텐마의 공격을 대신 막아냈다. 약자 수호 호션파의 가르침에 따른 본능이었다. 싱칭 따샤! 싱칭의 한푸가 찢어지고 피가 반혈령으로 뛰어올랐다. 역시 마교의 수장 텐마의 텐마 쥐안씨는 강력한 초식이었다. 하지만 싱칭은 쓰러지지 않았다. 허, 뻔쇼의 검을 먹다니 일개 필부는 아니로구나. 어디에 누구냐? 나는 호션파 일권 레싱칭이다. 은하맹주님, 우주마교주가 대면을 청하였습니다. 일억 년 동안의 평화는 끝났다. 이 우주는 이제 우리 마교의 것이다. 존나 평화로웠네. 아니, 저건 물의 정령왕 이프리트! 모두 도망가라! 그러자 마교의 백팔성 기사들은 플라잉 마법을 사용해 달아나기 시작했다. 어딜 도망가느냐? 이프리트 물대포! 이프 이프. 참 말하는 자가 무공비급을 훔칠 줄이야. 크하하, 이것이 바로 그 태권도인가? <laughs> 크하하, 천군추! 남궁형, 요즘엔 미터법을 써야 하오. 크하하, 육백 킬로그램 추.